자, 경우의 수를 공부해 볼게요. 자, 여기서 사건이라는 말이 있고 경우의 수가 있는데요. 사건은 말 그대로 이벤트. 같은 조건에서 여러 번 반복할 수 있는, 여러 번 반복할 수 있는, 그러니까 주사위 같은 거, 주사위 나 동전 뭐 이런 거, 윷놀이 같은 게 있겠죠. 그쵸? 이런 거 여러 번 반복할 수 있죠. 이렇게 이렇게 여러 번 반복해서 그거를 실험할 수 있고 관찰할 수 있어요. 실험이나 관찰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결과입니다. 한마디로 사건은 결과구나. 사건은 결과구나. 경우의 수는 그 결과가 일어날 수 있는 가지의 수입니다. 몇 가지냐? 이런 얘기죠. 당연한 말이겠지만 빠짐없이 중복 없이 구한다. 그러려면은 잘 쪼개야 돼요. 겹치지 않도록 잘 쪼개서 이제 문제를 푸는 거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요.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질 때 라고 했어요. 그럼 이거는 우리가 시행을 한 겁니다. 주사위를 던진 거죠. 그쵸? 이런 걸 우리는 시행이라고 합니다. 시행을 하게 되면 반복하는데 여러 조건에서 자, 시행을 하게 되면 모든 경우가 나와요. 사실 모든 경우는 주사위 던지면 일반적인 주사위는 이렇게 여섯 개가 나오게 되는데 그 중에서 사건이 글쎄 홀수의 눈이 나왔대. 이게 사건이에요. 와, 사건이 생겼다. 뭔가 시행을 했더니 사건이 생긴 거죠. 그쵸? 근데 그 사건이 뭐래? 글쎄 홀수 눈이 나왔대 가 되는 거예요. 홀수 눈이 나온 게 사건이에요. 그러면 이 되게 많은 애들 중에서 홀수 눈이 누구이니? 당연히 일, 삼, 오. 그럼 그때 가지수는 세 가지다 이렇게 답을 하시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시행을 하게 되면은요, 결과가 나오게 돼요. 뭔가 나올 거 아닙니까? 얘는 육이 나왔네요. 자, 그럼 시행하면 결과가 나온다. 그 결과를 우리는 사건이라고 해요. 글쎄 홀수눈이 나왔대. 모든 경우는 몇 가지다? 그 사건의 가지수가 경우의 수니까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.